សួស្តីលោកគ្រូអ្នកគ្រូទាំងអស់គ្នាតើលោកគ្រូអ្នកគ្រូទាំងអស់គ្នាសុខសប្បាយអត់ 예, 안녕하세요. 기초회화 1 8과 맛있게 먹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보시면 ម៉នុយ가 សុំ ម៉នុយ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당에 들어가시면 저희가 이제 메뉴판을 달라고 하잖아요. 바로 ម៉នុយ입니다. 근데 그거랑 좀 약간 좀 비슷한 말이 좀 있어서요. ម្នាស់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파인애플이라는 뜻인데 이 두 개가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두 번째 보시면 យកគុយទាវមួយចានមក 그래서 나는 គុយទាវ 한 그릇을 가져다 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សុំទោសខ្ញុំអត់យក 이렇게 땡땡땡 땡 해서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선생님들 찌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죠? 고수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시잖아요. 그럴 때 이제 쓰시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제 연습 주문하기인데요. 이 주문하기 한번 우리 선생님들하고 저하고 한번 해보시는데 집에서 이제 개인적으로 연습을 하시면 아마 이제 주문하시거나 음식 시키실 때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계속해서 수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សុំ ម៉នុយ라는 말이 있습니다. ម៉នុយ는 바로 예, 메뉴판입니다. 메뉴. 자, 그러면 한번 대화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សូមអញ្ជើញ 어서 오세요. តើបងប៉ុន្មាននាក់ 자, 그렇죠. ប៉ុន្មាននាក់ 내지는 ម៉ាននាក់. 자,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라는 뜻이죠. 그랬더니 B가 얘기하기를 បីនាក់. 예, 세 명이요. សូមនាំ 아, 이នាំ이 나왔습니다. នាំ은 안내하다입니다. សូមនាំយើង 우리를 안내해서 ទៅ 가라. កន្លែងស្ងាត់ កន្លែង은 아, 그쵸. 장소죠. ស្ងាត់ 조용한 곳. 아, 우리를 조용한 곳으로 인도 내지는 안내해 주시겠어요? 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 색깔별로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안내. 자, 그랬더니 A가 얘기하기를 ចាស់បង សុំតាមខ្ញុំ 아, 저를 따라오세요. 라고 하고 잠시 후에 이제 음식을 주문하겠죠. 그래서 បង កុម្ម៉ង់ម្ហូបអីដែរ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កុម្ម៉ង់은 주문입니다. 음식도 주문하고 물건도 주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네, 저를 따라오세요 해놓고 예, 주문입니다. 주문, កុម្ម៉ង់ កុម្ម៉ង់ 그쪽에서 손님 주문하시겠습니까? បងកុម្ម៉ង់ម្ហូបអី បងកុម្ម៉ង់ម្ហូបអី 되시겠죠? 자, B가 얘기하기를 ចាំខ្ញុំមើលម៉នុយសិន 이렇게 얘기하네요. 자, 그래서 약간 좀 시간을 벌어야 되죠. 저희가 예, 메뉴판을 볼 시간은 좀 있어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ចាំ을 씁니다. 나 좀 기다려줘. មើលម៉នុយសិន. 아, 메뉴판을 먼저 보고 내가 결정을 할게 라는 뜻으로 되겠죠. សុំម៉នុយ 이렇게 얘기하네요. 아, 나 메뉴판 좀 주시겠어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A가 ចាស់បង ចាំបន្តិច 자, 이렇게 얘기하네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នាំ 안내하다, 인도하다, កុម្ម៉ង់ 주문, 그 다음에 ម៉នុយ 메뉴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시간적인 거를 조금 벌어서 그 좀 간격을 두셔서 좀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필요하실 때는요. ចាំខ្ញុំគិតមើលសិន.
짬 크뇸 끝 멀 썬. 아, 나 생각해보고. 앞에서 뭔가 조금 무리한 요구를 또 한다라고 하면 저희가 조금 시간적으로 벌어야 되잖아요. 짬 크뇸 끝 멀 썬. 짬 크뇸 끝 멀 썬. 좀 시간적인 여유를 벌었을 때 참 좋습니다. 짬 크뇸 끝 멀 썬. 자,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សូមអញ្ជើញតោះបងប៉ុន្មាននាក់ម៉ាននាក់3នាក់សូមនាំយើងទៅកន្លែងស្ងាត់ចាស់បងសូមតាមខ្ញុំបងក៏មកមកហូបអីដែរចាំខ្ញុំមើលមនុយសិនសូមមនុយចាស់បងចាំបន្តិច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음성을 한번 내봤는데요. 우리 선생님들 들으시면서 발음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또 이렇게 들리시는 것들 이제 들리실 거예요. 자, 그럴 때 어떻게 얘기하시는지 이 대화를 보면서 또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표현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요, យកគុយទាវមួយចាន 있습니다. 바로 여기 보시면 យកគុយទាវមួយចាន 보이시나요? 자, 그렇죠. 요 보이시죠? 그 다음에 뭐 얘는 같은 짝입니다. 같은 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가지고 오다입니다. 요, 뭐, 고 사이에 있는 걸 가지고 오다입니다. 왜냐하면 뭘 썼을까요? 그리고 가지고 내 쪽으로 와야 되니까 먹입니다. 자, 그럼 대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អូនចង់ញ៉ាំអី អូនចង់ញ៉ាំអី 나보다 나이 어린 사람인가 봐요. 같이 온 모양입니다. 그래서 អូនចង់ញ៉ាំអី 아, 저기 뭐 먹고 싶니? 얘야 뭐 먹고 싶니? 저기 있잖아 뭐 먹고 싶어? 라고 얘기합니다. B가 ខ្ញុំចង់ញ៉ាំបាយសាច់ជ្រូក បាយសាច់ជ្រូកចៀន. 자, 예전에는 បាយសាច់ជ្រូក 앙에 가까웠거든요. 보통 구워서 나오는데요. 요즘은 이렇게 기름에 또 이렇게 볶아서 또 이렇게 기름에 이렇게 좀 튀겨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식당 가면은 이 បាយសាច់ជ្រូកចៀន이 나옵니다. 그래서 ចង់ញ៉ាំបាយសាច់ជ្រូកចៀន 예, 돼지고기 덮밥이 되겠죠. ចុះបងហូបអីដែរ 자, 그러면은 이제 상대방 이제 បង한테 물어보죠. 예, 상대방한테 묻습니다. បងហូបអីដែរ បង은 뭐 먹을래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A가 បងចង់ញ៉ាំគុយទាវ 이렇게 얘기하네요. គុយទាវ អូនអើយ 라고 이제 상대방은 이제 직원을 부릅니다. កុម្ម៉ង់ 이야기합니다. 여기 주문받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C가 이제 나옵니다. C가 나오네요. 그래서 ចាស់បង កុម្ម៉ង់អីបង 자, 뭐 주문하시겠습니까, 손님? 이렇게 되겠죠. 그랬더니 A가 យក 자, 이제 가지고 오란 뜻으로 얘기합니다. យកគុយទាវមួយចាន 능 그리고 또 하나 있잖아요. 그죠? បាយសាច់ជ្រូកមួយចានមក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두 가지를 지금 시켰네요. យកគុយទាវមួយចាន និងបាយសាច់ជ្រូកមួយចានមក 자, 여기 គុយទាវ 한 그릇하고 그 다음에 បាយសាច់ជ្រូក 한 그릇 갖다 주세요. 자, 이렇게 얘기하네요. 자, 그러면 되시겠죠? 자, 우리 선생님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អូនចង់ញ៉ាំអីខ្ញុំចង់ញ៉ាំបាយសាច់ជ្រូកចៀនចុះបងហូបអីដែរបងចង់ញ៉ាំគុយទាវអូនអើយកុម្ម៉ង់ចាស់ប កុម្ម៉ង់អីបង យកគុយទាវមួយចាន និងបាយសាច់ជ្រូកមួយចានមក 자, 되셨나요? 예, 다음 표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제가 원하지 않는 게 있죠. 그쵸? 이거는 넣지 마라, 이건 하지 마라 라는 말을 한번 해보고 싶잖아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가 이제 계속 대화가 이어집니다. តែ 자, 그렇지만, អូនអើយ 앞에 이제 직원입니다. អូនអើយ ខ្ញុំអត់ចេះញ៉ាំជី 이렇게 되네요. 자, 그래서 이 ជី가 무슨 말이냐면 향채나 고수를 얘기합니다. 좀 캄보디아는 좀 향이 짙은 야채를 조금 집어넣죠. 저희가 파 집어넣는 거랑 좀 비슷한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그걸 ជី라고 얘기합니다. 향이 나는 거를, 향이 나는 그런 이파리 채소를 ជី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국에서는 고수라고 얘기하네요. 그래서 តែអូនអើយ ខ្ញុំអត់ចេះ អត់ចេះ는 못 먹는, 먹을 줄 모른다는 뜻이 되겠죠. 여기 냠이 붙었고요. ជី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기를 잘못 발음하시면 찌 이렇게 돼버려서 타다가 돼버리거든요. 자, 그러니까 조금 길게 자, ជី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អញ្ចឹងកុំដាក់ជី. 자, 바로 이 표현입니다. 바로 이 표현으로 កុំដាក់ជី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수 넣지 말아주세요. អញ្ចឹងកុំ អញ្ចឹង 빼셔도 되고요. កុំដាក់ជី 이렇게 길게 하셔야 됩니다. 그랬더니 C가 ចាបង មានកុម្ម៉ង់អីទៀត 여기서 무슨 말을 하냐면 다른 뭐 주문하실 거 더ទៀត 더 있으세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랬더니 A가 얘기하기를 ប៉ុណ្ណឹងហើយ ប៉ុណ្ណឹងហើយ. 자, ប៉ុណ្ណឹង은요, 이만큼, 이만큼 됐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만요. 내지는 아이, 이 정도만 이렇게 제가 주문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근데 갑자기 뭐 이분이 생각이 난 모양이에요. មានទឹកក្រូចច្របាច់ទេ. 자, ទឹកក្រូចច្របាច់ 저희 한번 예, 해봤죠? 그렇죠. 예, 바로 오렌지 주스입니다. 그럼 됐고요. 자, C가 얘기하기를 ចាមាន 해놓고 잠시 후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សុំទោសបង 죄송해요 손님. ទឹកក្រូចច្របាច់អស់ហើយ អស់는 소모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ទាំងអស់ 이렇게 할 때도 모두를 나타내겠지만 អស់ហើយ 이 두 개가, 이 អស់ហើយ가 두 개가 들어가게 된다면 다 떨어졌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손님. 오렌지가 다 떨어졌어요. 라고 얘기하네요. 자, 그러면 A가 얘기하기를 អត់អីទេ អត់អីទេ라고 얘기하면 뭐 한 다음에 លុបចោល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뭔가를 주문해 하겠죠. 예를 들어 호텔을 주문하는 건 아니죠. 호텔을 예약하는 거겠죠. 자, 호텔을 예약을 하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물건을 주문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취소를 시켜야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바로 លុបចោល 하시면 됩니다. លុបចោល អត់អីទេ លុបចោលហ្នឹង. 자, ហ្នឹង 그겁니다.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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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លុបចោល 그거 취소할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거 취소해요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 번만 들어보세요. តែអូនអើយខ្ញុំអត់ចេះញ៉ាំជី អញ្ចឹងកុំដាក់ជី ចាស់បង មានកុម្ម៉ង់អីទៀតទេ ប៉ុណ្ណឹងហើយ អាមានទឹកក្រូចច្របាច់ទេ ចាមាន សុំទោសបងទឹកក្រូចច្របាច់អស់ហើយ អត់អីទេលក់ចោលនឹង 자, 되셨겠죠? 다음 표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우리 선생님들이 개인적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도 연습을 한 거하고 또 실제로 들어간 거하고 조금 틀릴 수도 있겠지만요. 보통 여기 선에서 상대방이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 질문에 우리 선생님들은 대답을 갖고 있으시면 아마 이렇게 뭐 물건을 주문하시거나 아니면 음식을 주문하실 때 편하실 거예요. 자, 이제 상대방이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보시면 សូមអញ្ជើញបងប៉ុន្មាននាក់. 자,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 뭐 សូមអញ្ជើញបងប៉ុន្មាននាក់ 이렇게 얘기할 거고요. 두 번째, បងកុម្ម៉ង់អី. 자, 무엇을 주문하시겠습니까? 라는 뜻이겠죠. 세 번째, ញ៉ាំអីទៀត 뭐 다른 거 더 드시겠어요? 라고 얘기하고 마지막에 식당은 아무래도 음료수를 팔아야지 조금 좀 이윤이 남는 모양입니다. 꼭 이걸 얘기하더라고요. ចុះញ៉ាំភេសជ្ជៈអីបង 라고 얘기합니다. ភេសជ្ជៈ가 무슨 뜻이냐면 바로 예, 음료수입니다. ភេសជ្ជៈ, ភេសជ្ជៈ, ភេសជ្ជៈ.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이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질문을 하고 제가 대답을 하는 그 과정을 한번 쭉 한번 들어보시면서 우리 선생님도 여기에 관한 대답을 준비하시고 그다음에 식당을 가게 되시면 이제는 뭐 이제 주문하시는데 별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다시 한번만 들어보세요. សូមអញ្ជើញបងប៉ុន្មាននាក់ បងកុម្ម៉ង់អី ញ៉ាំអីទៀត ចុះញ៉ាំភេសជ្ជៈអីបង 요겁니다. 다음은 바로 이제 그림이 나오고 주문하는 장면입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សូមស្វាគមន៍បងអញ្ជើញប៉ុន្មាននាក់ ចាស់យើង3នាក់ សុំម៉នុយបានទេ ចាចាំបន្តិច បងកុម្ម៉ង់ម្ហូបអី ខ្ញុំយកគុយទាវសាច់គោមួយ និងគុយទាវពីរចាន ចាស់បងចាំមួយភ្លែត បងចង់ញ៉ាំភេសជ្ជៈអីដែរ យើងមានទឹកក្រូចច្របាច់ កាហ្វេក្តៅ តែ កាហ្វេទឹកដោះគោទឹកកក កាហ្វេត្រជាក់ កូកា និងដូង ចាខ្ញុំចង់ញ៉ាំទឹកក្រូចច្របាច់ ចាអរគុណចាំមួយភ្លែត។
자, 이렇게 해서 저희 8과 두 번째 시간 한번 이렇게 가져봤는데요. 자, 우리 이제 맛있다, 맛있다라는 표현, 그 다음에 메뉴, ម៉នុយ 이런 표현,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식당에 가서 여러 가지 쓸 표현들을 한번 배웠는데요. 위에 그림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한번 미리 연습을 해보시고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អរគុណច្រើនលោកគ្រូអ្នកគ្រូទាំងអស់គ្នាសូមជម្រាបលា។